고마워. 쉿. 우리 수업해야지. 응. 안녕하세요. 맞춤법 일타 강사 킴다경입니다. 네, 오늘도 썸 탈 때 틀리면 정떨어지는 맞춤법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사람들이 많이 틀리는 것들로만 준비를 했으니까 집중해 주세요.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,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. 며칠! 며칠이에요? 발음 나는 대로.
전원이 꺼졌습니다.
발음 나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, 왠지. 왠지를 어휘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지금부터 절대 헷갈리지 않도록 해드릴게요. 왠지는 왜인지의 줄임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why, 왜, 당연히 I로 쓰는 게 맞는 거죠. 그리고 왠지와 함께 헷갈리는 웬만하면 웬일이니는 다 어휘로 써줘요. 그렇기 때문에 왠지만 I로 쓰는 거라고 외우면은 앞으로 헷갈릴 일이 없을 거야. 세 번째, 여름이었다. 인스타에 이렇게 갬성글, 아니 감성글을 썼는데 여름이었다라고 쓰면은 조금 깨더라고. 여름이었다가 맞아요. 이였다는 없어요. 여름이었다. 사랑이었다. 오케이? 네 번째, 내가 할게. 할게로 쓰는 거예요. 우리가 발음은 내가 잘할게, 누나가 잘할게, 깨로 발음을 하지만 할게 쓸 때는 개로 써주면 됩니다. 다섯 번째는 금세. 이 금세도 오늘부터 절대 헷갈리지 않게 해줄게. 금세는 금시에의 줄임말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어휘를 써야겠죠. 여섯 번째, 다르다와 틀리다. 정말 틀리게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상황에서 어떤 게 맞는지 맞춰봐. 친구가 오늘따라 너무 예쁘게 막 한껏 빼입고 나온 거야. 그랬을 때 너 오늘 좀 틀려 보인다? 너 오늘 좀 달라 보인다? 뭐가 맞을까? 너 오늘 좀 달라 보인다. 그렇게 달라 보인다고 해야 돼요. 틀려 보인다는 거는 너는 좀 어긋나 보인다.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싸우자는 거죠. 한예슬님의 노래 그댄 달라요가 있잖아요. 이게 그댄 틀려요라고 해버리면은 그대는 갑자기 이제 트로트 제목 같은데 <laughs> 그대는 틀려 먹었어요. 틀렸어요, 그대는. 약간 이런 느낌이지. 뭐 이렇게 약간 똑똑한 척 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? 난 틀린 게 아니야. 너와 다를 뿐이라고. 틀린 것과 다른 거는 다른 거야. 알겠니? 요렇게 말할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말하지는 마세요. 재수 없으니까. 이거는 저번 시간에 다뤘던 건데 남한테 들은 얘기를 전달할 때는 어이가 아니고 I로 쓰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
다경이가 그러는데 그 집 돈가스 진짜 맛있대. 내 친구가 너 못생겼대. 크크.
어, 이번에도 웃긴 맞춤법 틀린 썰 얘기해 줄 건데 이것도 실화야, 진짜. 내가 친한 동생이 있었는데 걔가 이제 술을 좀 먹었어. 나한테 막 고민 상담을 막 하는 거야. 언니, 사람들은 나한테 어떤 편입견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 내 겉모습만 보고. 그래서 내가 진지하게 막 듣다가 편입견? 편입견? 이러다가 둘이 동시에 빵 터진 거야. 왠지 있는 말 같잖아. <laughs> 편견과 선입견이 합쳐진 콜라보된 말이지. 그래서 아, 한참 웃었네. 어, 그리고 작년에 정말 핫했던 I'm 실례예요 있잖아. 진짜 좀 총체적 난국인데 예요는 이예요를 줄인 거죠. 그래서 I'm 실례 예요예요.
최고 예요를 최고예요 이렇게 어휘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최고예요, 여의예요. 최악이에요 할 때는 최악이예요가 아니고 최악이에요입니다. 예요, 이에요 이렇게만 기억해 주세요.
어, 그리고 내가 친구한테 어, 내가 오늘 몸이 아파가지고 못 만날 것 같아. 이렇게 하니까 카톡이 다경아, 빨리 나아. 나아. 라고 온 거야. 몰라. 알을 낳니? 저 아직 결혼도 안 했어요. 빨리 나아예요. 나아. 낳는다는 거는 함부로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도 정말 유익했길 바라고 혹시 좋아요, 구독 아직 안 눌렀으면 눌러줘. 알았지? 그래, 그럼 선생님 이만 가볼게. 안녕.
캡처해서 머릿속에 저장.